얼마 전 원로들 만나셨을 때 어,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선적폐청산 후협치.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것으로 전달이 됐는데 이 전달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 어, 어떤 아직까지도 적폐청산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먼저 정리가 돼야지 그 다음에는 어떤 또 다른 관계 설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신 겁니까?
우선은 뭐 그렇게 말한 사실이 없고요. 어, 그 회동의 그 오간 대화에 대해서는 어, 그냥 우리 대변인이 잘 정리해서 어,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 제가 케이비에스 보도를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제가 본 모든 보도들은 제 발언 내용을 있는 그대로 어, 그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음, 그 취지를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그런데 말하자면 헤드라인이나 자막을 그런 식으로 어, 뽑은 겁니다.
음.
예, 그러고 난 이후에는 또 그 자막 헤드라인을 또 근거로 이런저런 이제 에, 비판을 하는 좀 황당한 일이 어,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취지는 원로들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의 또 어, 그 일각에서는 이제 에, 적폐 수사는 이제 그만 끝내고 음. 어, 이제는 협치 또 통합 어, 이런 길로 나아가자라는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린 것인데, 우선은 적폐 수사나 어, 재판은 우리 정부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 어, 앞에 정부에서 이미 시작됐던 일이고 우리 정부는 기획하거나 관여하지 않고 있다. 살아서 움직이는 어, 수사를 정부가 통제할 수도 없고 또 통제할 수도 안 된다는 것이 어, 제 생각이다. 에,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하자면 어, 이 국정농단이나 아, 사법농단은 그게 사실이라면 그것은 대단히 심각한 반헌법적인 일이고 헌법 파괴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타협하기는 어려운 일이다.
예.
그래서 그것이 사실 여부를 빨리 규명하고 그다음에 청산하면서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자라는 이 이제 어, 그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 서로 간의 공감들이 있다면 협치나 이런 것이 수월할 텐데, 음. 에, 지금 사법농단이나 국정농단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 에, 그걸 바라보는 기본 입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좀 협치의 어려움이 이- 있는 것 같아. 이런 이제 제 소회를 말씀드린 것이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